3장 행성계의 형성. 별이 탄생할 때 그 주변에는 행성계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별이 생겨나는 과정에서 남은 가스와 먼지는 원시 행성계 원반을 형성하는데요. 이 원반 속에서 먼지 입자들이 서로 충돌하고 뭉치면서 점점 더 큰 천체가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해서 행성, 위성, 소행성, 혜성 등이 탄생하는 것입니다. 우리 태양계도 약 46억 년 전 이런 과정을 통해 형성되었는데요. 태양 주변을 도는 지구를 비롯한 행성들은 각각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지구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고 목성은 거대한 가스 행성으로 태양계의 보호자 역할을 합니다. 이렇게 행성계는 단순히 별 주변을 도는 천체들의 집합이 아니라 복잡한 상호작용을 통해 유지되는 시스템입니다. 또한 행성계의 형성 과정은 별의 질량과 주변 환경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는데요. 작은 별 주변에서는 지구와 비슷한 암석 행성이 형성되기 쉽고 큰 별 주변에서는 거대 가스 행성이 더 흔하게 발견됩니다. 이렇게 다양한 행성계는 우리 은하의 풍부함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입니다. 다음 이야기는 외계 행성의 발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